탐심과 관련된 제자도에 대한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바리새인의 외식에 대한 제자도에 대하여 말씀하실 때 그 무리 가운데 한 사람이 등장하여 뚱땅지 같은 유산의 문제를 언급합니다. 아마도 부모님이 갑자기 세상을 떠나고 자기에게 돌아갈 유산을 형이 가로채고 주지 않았던 모양입니다. 이 사건은 계속된 예수님의 말씀과는 상관없는 주제인 것처럼 보입니다. 갑작스런 사람의 등장도 그렇고 유산에 대한 문제를 제기하는 것도 그렇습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지금 예수님이 말씀하시고 있는 그 주제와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유산의 분배를 요구하자 예수님은 그 사람에게 누가 나를 너희 재판장으로 세웠느냐라고 반문을 하십니다. 즉, 이 사람은 예수님을 어떤 지혜로운 재판장이나 또는 중재자 정도로 생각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즉, 예수님에 대하여 무지하였습니다. 앞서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이 외식을 하고 유선을 할 수 있었던 이유, 그것은 바로 하나님에 대한 무지 때문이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였지만 정작 그 하나님을 저 멀리, 아니 저 위에 계신 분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정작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행하기보다는 자기의 의, 자기의 자랑, 자기의 욕심을 쫓았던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섬긴다고 하였지만 정작 그들은 하나님을 알지도 제대로 섬기지도 않았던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알고 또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정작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 그 하나님께서 내가 행하는 그 모든 것을 아시고 지켜보시고 그리고 판단하시고 그리고 그것에 대하여 심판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있다고 한다면, 그리고 진정 그 하나님을 내가 두려워하고 있다고 한다면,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그 행동, 그것이 옳은 일일까요? 정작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지금 나와 함께 하심을 깨닫지 못하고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알지도 행하지도 않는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안다고, 그 하나님을 두려워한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보다 내가 원하는 것을 더 좋아하고, 하나님이 나타나는 것보다 내 의가, 내가 인정받고 내가 대접받는 것, 내가 사람들한테 무시당하는 것, 그것이 나에게는 더 중요하고, 하나님이 영광 받는 것보다 내 이익이, 내 욕심이 더 중요하다면 우리는 아직 하나님을 잘 모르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것, 그것은 바로 하나님에 대한 무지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에 대한 무지는 결국 멸망을 초래한다는 사실입니다. 이스라엘이 멸망하였던 원인, 그것은 바로 하나님에 대한 무지 때문이었습니다. 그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고 그것을 곡해하여 그들은 자신 앞에 당한 그 멸망조차 깨닫지 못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제대로 알아야 합니다. 단순히 지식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내 삶에서 그 하나님이 체험되어져야 돼요. 그 하나님이 진정 살아계시다는 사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 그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그것을 행함으로써 하나님이 진정 기뻐하시고 또 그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는지를 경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어서 예수님은 탐심을 물리치라 라고 하시며 탐심에 대한 가르침을 주십니다. 한 부자가 쌓을 곳이 없을 만큼 풍성한 소출을 거두고는 그 마음속에 생각하기를 더 큰 곳간을 지어서 그곳에 쌓아두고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며 즐거워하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 밤에 하나님께서 그의 영혼을 찾아가시면 그가 준비한 그 모든 것은 쓸모없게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 한 가지 의문점이 있습니다. 이 부자는 부도덕하거나 불의하게 그 재물을 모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열심히 일해서 성실하게 살아서 그래서 풍성한 소출을 얻었을 뿐이고 그것을 쌓을 곳을 위하여 창고를 짓는 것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그게 문제가 될까요? 이 사람이 불의하게 재물을 모았거나 아니면 그 재물을 불의하게 사용하는 것도 아니고 그저 하나님이 주신 풍성한 소출을 더 튼튼한 창고에 쌓으려고 하는 것뿐인데 왜 이 사람이 문제가 되는 것일까요?
우리가 읽은 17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을 자세히 보면 그는 5번이나 내가 이것을, 내가 저것을 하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그는 그 모든 소유가 자기 것이요, 자기 노력의 결과요, 자기를 위하여 사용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탐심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탐심의 본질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을 자기 것으로 알아 자기만을 위하여 사용하는 것, 이것이 바로 탐심입니다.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돈이나 물질에 대한 탐심만이 탐심이 아니에요. 나의 시간도 탐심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시간을 나만을 위해서 사용하겠대요. 나를 위해서, 내 가족을 위해서, 내 자식을 위해서, 내 즐거움을 위해서만 사용하겠대요. 이 사람도 지금 탐심에 사로잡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건강이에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내 생애예요. 그런데 그것을 내 것으로 알고 나만을 위해서 살겠대요. 나만을 위해서 살기에도 부족한 시간이래요. 나만을 위해서 행하기에도 부족한 자원이래요. 바로 이게 탐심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탐심을 그저 물질에 대한 것으로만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것을 움켜쥐고 놓지 않으려고 하는 것, 그것을 탐심으로 생각하는데, 탐심의 본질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모든 것을 내 것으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만을 위하여 사용하는 것, 이것이 바로 탐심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사람을 가리켜 하나님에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어서 염려에 대한 말씀을 하는 것도 바로 탐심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염려는 탐심으로부터 나오고 탐심은 교만으로부터 나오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 나라 창고에 보물을 쌓는 사람은 두려워하거나 염려할 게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기르시고 나를 입히시고 나를 돌보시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세상에 대하여 염려할 것도 두려워할 것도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의 것에 마음을 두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 이 사람은 반대로 염려와 두려움 속에 살아갑니다. 왜냐하면 불완전한 자신이 불의한 세상을 책임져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는 다 맡겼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알아서 해주실 거야, 이 믿음의 고백입니다. 그런데 정작 자기의 것이 하나님의 것이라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자신에게 있는 것을 온전히 사용하지 않으면서 하나님께서 내 가정을, 내 자녀를, 나의 미래를 책임질 거야, 이거는 탐심에서 나오는 염려에서 비롯되는 것이지 진정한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진정 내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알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나라 창고에 내 보물을 쌓는 사람, 그 사람이 진정 두려워하지 않고 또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책임지시는 것이지, 자기 마음속에는 여전히 탐심에 붙잡혀 있으면서 하나님께서 내 가정을, 우리 자녀를 책임져 주실 거야 라고 하는 것, 그것은 진정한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 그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늘에 있는 어떤 영적이고 고상한 그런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그 통치가 우리의 삶에, 내 삶과 나와 함께하는 이들의 삶에 실현되어지는 것이죠. 즉 하나님의 의로움과 하나님의 자비와 하나님의 사랑을 행하며 사는 것입니다. 이웃에 대한 연대와 이웃에 대한 책임의식을 가지고 하나님의 구원과 긍휼과 자비와 사랑의 통로가 되어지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것이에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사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진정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신다는 사실을 확신한다면 우리는 어리석은 부자와는 달리 재물에 대한 탐심, 내 삶에 부족한 것에 대한 염려를 내려놓고 오히려 고난당하는 이웃을 긍휼히 여기게 될 것입니다. 슬픔과 고통 속에 있는 우리의 이웃을 향하여 자비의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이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의 보물을 쌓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바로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바로 이 사람이 되어야 돼요.
내 것은 움켜쥐고 있으면서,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내 자녀를, 내 가정을, 내 앞날을 책임져 줄 거야. 내 관심은 온통 세상에 있으면서 내 염려를 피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책임져 주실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것은 온전한 믿음이 아니에요. 내 것을 진정 하나님 것임을 알고, 그리고 그 하나님을 위해서 내어주고, 또 그 이웃들을, 이웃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고 그 고통과 함께 하면서 그 하나님께서 나를 책임져 주신다는 사실을 믿는 믿음, 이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를 향한 믿음인 것이, 이것이 우리가 가져야 할 믿음인 것입니다. 지난 1월과 2월 이렇게 시작되면서 참 저에게는 그런 도전들이 많이 찾아왔어요. 자신의 열심히 일해서 일한 직장에서 받은 퇴직금을 주님께 드리고 싶다고 그것을 가져오는 성도들을 이렇게 만나면서 마음에 큰 감동도 있고 또 한편으로 참 도전이 돼요. 얼마나 수고하고 노력하고 또 다른 사람의 밑에 가서 그렇게 고생해서 받은 그 무엇보다도 값진 것이잖아요. 근데 그것을 전부 들고 와서 하나님께 내가 작정한 것이니까 드리겠다라는 것이에요. 내 옆에 있는 지체의 아픔과 고통을 어떻게든 나눠주고 싶어서 자신의 것을 떼어서 그것을 이웃에게 주고, 그리고 그것을 기뻐하는 지체들, 성도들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나라가 바로 여기에 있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그 뜻이 이루어지는 곳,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그 일을 우리의 삶에서 이미 시작하셨어요. 여러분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여러분에게 그 말씀을 듣게 하시고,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때로는 깨닫고 회개하고, 내가 그렇게 살았지 못했음을 나로 깨닫게 하시어서 회개하시고, 그리고 그 하나님을 향한 소망이, 나도 그럼 이렇게 살기를 원하는 소망이 주어졌다는 것은 이미 하나님이 나의 삶에 그 일을 시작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그 일을 반드시 이뤄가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진정 사모하고 여러분이 그 나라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그러면 여러분 책임져 주셔요.
공중에 나는 그 새 한 마리도, 저 들에 피는 저 꽃조차도 언제 피었는지 알지조차도 못하는 그 꽃을 누가 피웠을까요? 누가 그 꽃을 책임져 주실까요? 우리 하나님이시잖아요. 당연하게 자연히 그렇게 되어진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그 꽃을 입히시고 그리고 필요한 것을 주시어서 피게 하시는 것처럼 우리도 마찬가지. 내 삶이 하나님의 것임을 여러분 분명히 확신하시고, 그리고 여러분이 믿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은 우리를 책임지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이 그 하나님에게, 그 하나님의 나라의 것을 구하고 그것을 위하여 사신다면 하나님은 결코 여러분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기르시고 입히시고 먹이시고 그리고 여러분의 즐거움도 하나님께서 책임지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